네, 지금 두 선수가 링 중앙으로 등장을 했는데 딱 눈에 띄는 특징은 양 선수 신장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김현수 주심께서 도와주시며 본 경기 3분 5라운드 8구 경기가 진행된 한국 킥복싱협회 특별룰로 진행하겠습니다.
네. 장정혁 선수는 키가 173cm이고요.
네.
네, 한준 선수는 186cm로 10cm 이상 차이가 나네요.
네, 과연 네, 지금 화면에서도 보이지만 양 선수 거의 머리 하나 차이가 나거든요. 이 큰 신장을 한준 선수가 어떻게 이용을 할지, 그리고 장정혁 선수는 자신의 상대적으로 짧은 리치를 어떻게 극복을 할지.
네.
미들급 타이틀 매치 이제 시작이 되겠습니다.
네. 장정혁 선수는 강한 펀치로도 네, 주특기를 갖고 있습니다. 자, 1라운드 시작됩니다. 자, 한준 선수는 네, 정통 킥복싱 선수이죠. 자, MMA와 킥복싱 입식을 같이 하고 있는 장정혁 선수. 자, 로우 싸움. 자, 한준의 위아래에서 위로 올라오는 펀치였습니다. 자, 로우 킥. 자, 장정혁 걸렸고요. 자, 로우 킥. 자, 서로 로우 싸움. 봉합 선수의 스타일을 상대로 되게 웅크려서 네, 안정적인 경기를 지금 준비해 온 것 같습니다. 지금 knee kick이 굉장히 좋은데 조금 더 조심히 차야겠어요. 잘 보고. 자, 로우 킥. 자, 로우 킥으로. 로우 킥 세대 연속 적중하죠. 자, 장정혁. 너 맞아주면 안 됩니다. 5라운드 시합이라는 걸 명심해야 됩니다.
<laughs> 네, 지금 링 중앙에서 <laughs> 재밌는 제스처를 취했던 장정혁 선수인데
두 선수의 여유로운 모습에 박수가 필요할 듯 싶은데요. 네.
한준 선수가 퍼포먼스를 많이 준비한 것 같아요.
<laughs> 네, 지금 등장과 동시에 재밌는 퍼포먼스를 많이 보여주고 있는 팀 버팔로의 한준 선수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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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로우 킥 좋았죠? 자, 한준 선수가 네.
오, 네.
지금, 네. 두 선수 다 굉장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죠.
뭐 좋은 경기력만큼이나 이제 팬분들에게 재밌는 경기를 보여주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자, 장정혁이 주먹 노리고 있습니다.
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두 선수에게 파이팅의 응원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걸렸죠? 지금 장정혁 선수의 펀치가 한준 선수 안면에 적중했죠? 지금 펀치 맞으면 열립니다. 더 들어가줘야 돼요.
아까 3라운드 중반에도 한준
네.
초
선수가 킥 시도를 할 때 장정혁 선수가 라이트를 성공시켰었거든요.
네. 네. 점점 한준 선수 느낄 것 같아요. 자, 이제 4라운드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라운드 4.
네, 이제 경기 후반으로 가기 때문에 양 선수들 조금 더 임팩트 있는 모습 보여줘야겠습니다.
자, 주먹 싸움! 자, 여기서 장정혁이 보여줘야 됩니다. 자, 로우 킥. 서로 주고받았고요. 자, 왼발 하이킥, 장정혁. 자, 바디 걸렸죠?
아, 바디 좋았습니다.
자, 장정혁 바디 좋았네요, 방금. 자, 바디에 좀 데미지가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 자, 장정혁이 몰아붙이나요? 자, 한준.
한준 선수 표정을 보면 약간 지쳐 보이는데 우선 체력 관리도 잘해야겠습니다.
네.
아직 4라운드 초반이 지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장정혁 선수와 앞선 1, 2라운드와는 다르게 지금 4라운드 들어가서는 링 중앙을 잡고 계속해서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네.
네, 로우 킥.
자, 로우 킥 걸렸죠? 자, 서로 돌려줬고요. 한준 선수가 초반에 비해서 많이 웅크리고 있는 상태이죠.
네, 지금 여유가 조금 사라져 보이는 한준 선수인데 네, 다시 한번 펀치가 적중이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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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오버핸드 걸렸고요. 안면 걸렸죠? 네. 자, 주먹 걸렸고요. 자, 바디 걸렸나요?
아, 장정혁 좋습니다.
자, 한준 흔들리나요? 지금 안면에 점점 물 들어가고 있는 한준.
Final round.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여러분의 응원의 박수로 마지막 라운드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미들급 타이틀 매치 마지막 라운드가 시작이 됩니다. 네, 확실히 앞선 라운드에는 한준 선수가 링 중앙을 많이 잡고 있는 모습인데 지금은
자, 네. 네.
장정혁 선수가 링 중앙을 잡고 압박을 가하는 모습입니다.
자, 아무래도 자, 압박을 하는 선수가 더 유리하고요.
네. 네.
더 체력을 더 아낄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도망가는 선수가 더 많은 스텝을 활용을 하게 되거든요.
네.
네. 자, 왼발 미들. 자, 크게 다운됐습니다.
와, 펀치.
한준 선수 안면을 네, 적중시키고 다운까지 이끌어냈습니다.
6, 7, 8.
네, 지금 굉장히 지금 중요한 상황이거든요, 지금.
네, 지금 마지막 라운드였거든요.
네. 자, 이거를 한준이 극복할 수 있을지 지금 기대됩니다.
네, 우선 마지막 라운드에 장정혁 선수의 큰 라이트가
네.
이제 경기 얼마 안 남았습니다.
적중을 하면서 다운을
여러분을 응원할 수 있는
자.
당했었던 한준 선수입니다.
시간도 얼마 안 남았죠.
네.
남은 시간 여러분의 응원의 함성이 필요합니다.
한준이 지금 적극적으로 몰아붙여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자, 과연 한준, 자, 두 번째 백스핀에 걸렸죠?
자, 준비.
지금 백스핀 블로우까지
3,
네.
적중을 하면서 두 번째
두 번째 다운이에요.
4,
다운을,
네.
5, 6, 7.
자, 장정혁이 확실한 승기 잡아가나요?
네.
자, 한준은 또 몰아붙여야죠. 지금 어쩔 수가 없습니다, 지금. 지금 버저비터가 나오지 않는 이상. 자, 장정혁. 자, 한준은 크게 가야 됩니다. 지금 또 걸렸죠, 한준. 자, 한준이 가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네, 우선 코너에 몰아놓고 계속해서 압박을 가하고 있는 한준인데 장정혁도 잘 버티고 있습니다.
자, 네. 네. 자, 한준 계속 가야죠.
네, 시간이 얼마 없는 팀 버팔로의 한준이기 때문에
라스트 10초.
여러분 10초 남았습니다.
두 번의 다운은 굉장히 큰 점수거든요.
10초의 시간 동안 여러분의 박수와 함께 이 경기장을 채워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 네, 장정혁도 밀리지 않고 끝까지 공격과
자, 네.
5라운드가 종료되었습니다.
함께 5라운드가 끝이 납니다.
잠시 뒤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경기 종료됩니다. 네. 5라운드에 두 번의 다운을 한 장정혁 선수. New champ가 탄생합니다.
경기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이번 경기의 승자는 심판 2대1 판정 홍코너 프라이드짐의 장정혁 선수의 승입니다.
네.
네, 역시
두 선수 정말 멋진 경기를 보여줬는데요. 11경기에서 단 한 번의 경기에 패 전적만 있는 그런 선수인데요. 우리 한준 선수를 상대로 잘 싸워줬습니다. 싸웠던 한준 선수와의 경기 오늘 어땠나요?
일단 너무 강한 상대였고요. 제가 고향이 북한입니다. 전 탈북민이고요. 대한민국에 정말 감사함이 크고 또 한국에 왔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운동선수로 생활하고 있는데 오늘 이렇게 또 킥복싱 경험도 저보다 훨씬 많은 한준 선수와 또 치열하게 싸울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고요. 그리고 또 무엇보다 이번 시합 준비하면서 많은 도움을 주신 팀헌터 김명환 관장님과 프라이드짐 홍만기 관장님, 또 그리고 형님 동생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네, 장정혁 선수가 이런 좋은 기회를 주신 이 남한의 많은 분들에게 또 감사의 인사를 전하는데요.
우리 장정혁 선수는 아침만화등 다양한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 또 얼굴을 알렸는데요.
한국에서도 파이터로서 더 좋은 모습이 기대가 됩니다.
페트병을 큰 포대에 넣고 샌드백을 만들어서 선수의 꿈을 키워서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이번 타이틀 매치 우리 선수에게 정말 특별했을 것 같은데요. 어떤 의미였나요?
KBA 한국킥복싱협회 저한테 정말 감사한 협회고요. 제가 옛날에 운동을 처음 시작했을 때 1년도 안 돼서 실은 타이틀 따기 위해서 한번 도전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갓난아기가 태어나서 밥을 먹지 못하듯이 저도 안 맞는 옷을 입으려고 하다가 처참하게 깨졌거든요. 그런 계기가 있었기에 오늘 이 감사한 벨트를 차할 수 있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장정혁 선수의 파이팅 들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파이팅!
네, 파이팅!
네, 마지막 파이팅을 외치면서 인터뷰를 마무리하는 장정혁 선수입니다.
장정혁 선수와 만나봤습니다. 감사합니다.